어, 이렇게 점선대로 잘라준, 어, 여섯 개의 주사위 면을 배치를 해주시고요. 개, 걸, 윷, 모로 나란하게 배열을 하고요. 위아래로는 도와 백도를 이렇게 위치를 해줬어요. 그러면 여기서 개, 걸부터 먼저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두 면부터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어, 개와 걸을 이렇게 그대로 포개어 주시고요. 안쪽에서 바늘을 통과시켜서 매듭이 어, 원단과 원단 아, 가운데에 들어가게 해주세요. 그 다음에 다음 구멍으로 넣어주시고 다시 다음 구멍으로 이렇게 홈질하듯이 넣어주시면 됩니다. 구멍으로 여기 끝까지 이제 갔잖아요. 그러면 다시 되돌아서 다음 구멍으로 이렇게 다음 구멍으로, 마지막 구멍에서는 어, 처음에처럼 한쪽만 통과시켜 주시고요. 실을 잘라준 다음에 처음에 남겨놓은 실과 마지막 실을 묶어주세요. 이렇게 묶어주시고 어, 시, 실의 길이는 한 이 정도 되게 잘라주신 다음에 그대로 속으로 집어넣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개, 걸 연결을 했고요. 그리고 여기 윷, 모 이렇게 연결을 했어요. 두 면을 다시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음, 큐.
음. 어, 이렇게 개, 걸, 윷, 모로 연결을 하고요. 어, 다시 개와 모를 이렇게 맞붙여서 같은 방법으로 연결을 해주면 됩니다. 마지막은 한쪽만 통과시켜 주시고요. 실을 잘라주고 매듭을 묶어줍니다. 그리고 속으로 집어넣어 주시고요. 네, 그러면 이렇게 사각형 틀이 만들어졌어요.
네, 이렇게 어, 사각형 모양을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도와 백도 위아래 부분으로 이렇게 잡고, 뭐 위치는 크게 상관은 없어요. 네, 이렇게 잡고 마찬가지로 한쪽으로 안쪽으로 통과시키고, 통과시킨 다음에 똑같이 테두리, 테두리를 따라서 전체를 이렇게 돌려주시고요. 이렇게 우선 한 바퀴를 돌리고 난 다음에 여기를 매듭을 한번 묶어주세요. 묶어주시고 이렇게 묶어주시고 다시 실을 끼워서 여기도 여기 매듭을 묶었으니까 이쯤에 남겨주시고요. 이렇게 비워져 있는 쪽으로 마지막 그래서 잘라주시고 묶어서 솜을 네. 전체를 이제 마지막 한 면이 남았는데요. 이렇게 위치는 크게 상관은 없고요. 마찬가지로 안쪽으로 통과시켜서 이번에는 이렇게 조금 길게 길게 남겨주시고요. 똑같이 어, 바느질을 할 때 한 면을 고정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한 면을 고정하고 난 다음에 솜을 여기다가 넣어주세요. 넣고 딸랑이 넣고 다시 솜을 채워줍니다.
이렇게 넘기고 당겨서 매듭을 묶어주고 이 끈을 다시 넣어서 끈을 넣어서 이렇게 반대쪽으로 빼줍니다. 다시 마지막 이렇게 주고 당겨서 매듭을 묶어준 뒤에